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양브라더스연입니다. 오늘은 닌자고 어둠의 크리스탈의 각종 다양한 소식들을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하죠. 첫 번째 소식입니다. 시즌16 어둠의 크리스탈의 사진들이 공개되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가짜 닌자들의 클립이 공개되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닌자고 시즌16의 두 번째 포스터가 공개되었는데요. 아래부터 황금 갑옷을 입은 로이드, 크리스탈로 변한 닭, 탈출비둘기, 로닌, 넬슨, 안토니아, 스카일라, 니야, 픽셀, 잔, 콜, 카이, 제이, 마스터우, 그리고 크리스탈킹이 있네요. 다 미니 피규어의 모습으로만 봤었는데 이렇게 보니 또 새롭고 멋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포스터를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 네, 이 포스터는 어벤져스 엔드게임 포스터와 매우 유사합니다. 닌자고 시즌 16이 뉴 닌자고의 마지막 시즌이다 보니 오마주를 한 게 아닐까 싶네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또 다른 시즌 16의 클립들이 레고 공식 채널에 공개되었는데 바로 알아보죠. 클립의 시작은 크리스탈 로봇 거미들이 크립타리움 감옥에 침투하며 시작됩니다. 경비들이 방심한 틈에 은밀하게 크립타리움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 로이드는 소리를 들어 콜을 깨우고 뭔가 일어나고 있다고 하지만 이미 크리스탈 거미들은 파이토의 독방까지 들어왔죠. 그리고 파이토를 깨우네요. 그렇게 파이토는 일어나고 크리스탈 거미들은 크리스탈 킹의 홀로그램 영상을 띄우죠. 크리스탈 킹은 파이토를 Council of the Crystal King, 즉 크리스탈 킹의 회의에 초대합니다. 그리고 파이토는 잠깐 고민하다 크리스탈 킹의 제안을 수락하며 끝이 나네요. 오, 정말 짧지만 굉장히 흥미로운 클립이네요. 이 클립을 보니 크리스탈 킹이 크립타리움 감옥에 있는 빌런들을 하나씩 크리스탈 킹의 회의에 초대하고 탈옥시켜 조직을 만드는 것 같군요. 와, 정말 기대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이번에 공개된 소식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양브라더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